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코고는 독거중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예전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그 콜라 원샷하기인데요. 실패할지 성공할지 저도 궁금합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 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사랑합니다. 자, 콜라, 병콜라를 한번 어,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콜라를 자, 그래서 자, 이걸 땄습니다. 자, 병콜라 한번 원샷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년 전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었는데 병콜라 원샷 하기 성공했습니다. 이게 캔으로 마실 때랑 컵에 따로 마실 때랑은 느낌이 틀립니다. 병콜라기 때문에 생각보다 마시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코고는 독거중년 병콜라 원샷하기 성공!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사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